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이삭의 하나님이다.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 이름을 불러가면서 나는 누구누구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누구누구의 하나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들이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운 삶을 살았다 했습니까? 바로 이들은 이 인생이 나그네 인생, 순례자의 인생인 줄 깨닫고 천국을 본향으로 삼고 그들의 인생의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우리 현대적인 말로 표현하면은 그 사람들은 인생을 출장처럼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출장, 자기가 이 땅에서 그냥 인생의 삶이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천국으로, 본향으로 돌아갈 인생임을 알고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출장 같은 인생의 삶을 살기 위해서 세 가지 지난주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읽어봅니다. 시작. 보냄받았음을 믿자. 영원히 살 곳에 소망을 두자. 바른 인생관을 가지자. 내가 그냥 우연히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나를 이런 사람도 만나게 하시고, 이런 부모를 만나게 하시고, 이런 일도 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영원히 살 것에 대한 거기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출장 같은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른 인생관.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삶은 삼생이라 그랬습니다. 엄마 뱃속에서, 이 땅에서, 그리고 영원히 살아가는 영생의 삶. 지금 우리는 두 번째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죠. 이 인생에서 우리는 어떻게 사나에 따라서 삼생의 삶, 천국이냐 지옥이냐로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출장 보냄받은 내 인생의 삶이구나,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그런 삶을 보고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 자랑스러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네 번째, 다섯 번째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하는 출장 같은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네 번째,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명을 위해 살자.
여러분, 출장에는 그거잖아요. 회사에서 어떤 일이 있으니까 그 사람을 출장 보냅니다. 지금 우리 몇 분의 집사님들이 출장을 지금 매주 이렇게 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회사의 일 때문에 가는 거죠. 일이 있어서. 그게 바로 미션이고 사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실 때에 그냥 뭐 아무렇게 보낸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이 자리에 앉은 저와 여러분 한 명 한 명 각자 각자에게 할 일, 미션, 사명을 주셔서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살게 하신 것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어떻게 삽니까? 관광 온 것처럼 삽니다. 예를 들어서 7박 8일 유럽 여행을 간다고 해 보십시다. 패키지 여행을 떠나면은 대체적으로 일정이 빡빡합니다. 새벽같이 일어나야 되죠. 너무 일찍 출발해서 잠도 못 자니까 버스 타고 가면은 막 그냥 졸립니다. 자다가 졸다가 그러다가 그 가이드 분이 자 이제 내립니다. 파리 에펠탑입니다. 내려서 사진 찍으세요. 이제 곧 출발합니다. 버스 타세요. 그럼 또 버스 타고, 그리고 가다가 어느 곳에 내려서 자 여기 몇 시까지 밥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빨리빨리 식사하세요. 그래서 밥 먹고 그리고 나서 한참 또 졸다가 가다 보면은 여기는 영국입니다. 내리세요, 내리세요. 그리고 이 남는 게 사진밖에 없으니까 찰칵찰칵 사진 찍으세요. 버스 타세요. 이러면서 막 여행을 막 다니는 겁니다. 아마 유럽 여행이나 이런 다녀오신 분들은 그런 경험을 가졌을 거예요. 왜 이렇게 합니까? 관광의 목적은 짧은 시간 내에 많은 것을 보고 많은 것을 즐기고 누리기 위해서 관광을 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삶을 관광처럼 살아가는 거죠. 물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관광 다녀서는 안 된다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문제는 뭡니까? 우리가 관광처럼 인생을 삶을 살다 보면은 그냥 그 인생의 삶이 맛있는 거, 즐거운 거, 재밌는 거, 신나는 거, 거기에만 관심이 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출장 보냄받은 인생의 삶이라고 여겨진다면 그 출장 온 사람으로서 사명을 할 일을 감당해야 되는 거죠. 만약에 출장을 보냈는데 그 출장한 사람이 그곳에 가가지고 업무는 안 보고 맛집 검색해가지고 맛집 막 찾아다니고 좋은 유명한 곳, 관광지, 명성지 거기에만 다 돌아다니다가 이제 출장 마치고 돌아오면은 그 회사에서는 뭐 어떻게 했냐라고 할 말이 없으면은 그 사람은 그냥 잘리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이 출장 온 인생의 삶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렇게나 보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이 사람 축복할까요? 사명 가지고 삽시다. 근데 이런 말 들으면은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분이 계십니다. 사명이라면 뭔가 좀 거창하잖아요. 우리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나에게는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일. 그런데 그 사명 감당할 일에 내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내가 그 사명을 감당할 것이다. 이런 고백을 들으면은 와, 이 사명 가진다는 게 이거 참 무서운 거구나, 그런 걱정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에 그 사명은 우리 인생의 장기 계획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명 가지고 태어났다 그러면은, 아, 하나님이 너는 그곳에서 사는 동안 교회 한 20개 세우고 전도 한 100명 정도 하고 돌아와라. 그렇게 우리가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명 그런 게 아니죠. 사명은 뭡니까? 지금 나에게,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현재 일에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하면요, 하나님께서 그 다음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럼 그 다음 거 보여주시면은 그 다음 거에도 최선을 다하면은 또 다른 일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일만큼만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것이 지나고 나서 아, 이게 나의 사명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저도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신학대학원을 갈 것이냐 아니면 선교단지에서 살 것인가, 그런 갈등이 생겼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 3일간 금식 기도하면서 그 기도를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의 삶을 정리하게 하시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도함을 받고 누구를 만나고 어떤 훈련을 받게 하고 어떤 일을 하게 하시는지 그것을 알고 나니까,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내 나름대로 현재의 어떤 사명인지를 제가 발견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 허락하신 일 가운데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점점 점점 그 일과 관계들을 하나님께 허락해 주시고, 아, 이게 나의 사명이구나, 나의 직업이구나, 나의 할 일이구나, 그것을 깨닫고 우리는 그 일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명을 다 마치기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나에게 주신 사명은 뭘까? 어떻게 할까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다른 사람은 보이지 않는데 나에게만 보이면은 그게 바로 사명입니다. 교회 이렇게 우리 교회 건물이 많잖아요. 제가 어떤 날 보면은 이제 예배 마치고 보면은 화장실도 불이 켜져 있고 어떤 건물도 막 불이 켜져 있어요. 그러면은 그 불을 보고 끄는 마음이 저에게는 생깁니다. 왜 사람들이 화장실을 쓰고서는 왜 불을 안 끄고 갈까? 그렇게 막 마음이 들지만 그래도 그 불 켜진 거 보면은 제가 불을 끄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눈에 안 보이고 다른 사람은 그것을 잘 몰라요. 어떤 분들은 목사님, 우리 교회에 왜 이런 거 안 합니까? 저는 그러면 그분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성도님이 그 일 하라는 사명입니다. 다른 사람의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나에게 보이는 거, 그거 불평하지 말고 내가 하면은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사명입니다. 두 번째는요, 교회에서 맡겨주신 사역은 하나님 일단 여러분 주신 사명입니다. 직분을 따라 또 은사를 따라 하나님께서 교회에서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사역이 있잖아요. 그게 바로 사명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잘 감당하면은 하나님께서 인생의 삶을 넓게 길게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삶을 살게 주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출장 같은 인생인 줄 알고 사명을 발견하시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워하는 귀한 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께서 자랑스러운 출장 같은 삶을 어떻게 할까요? 따라합시다. 상급을 기대하자. 출장을 간 사람들이 출장의 업무를 잘 마치고 돌아오면 보너스가 있고 상이 있습니다. 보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잘 마치고 출장하던 인생을 보내고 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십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천국의 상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을 하지만은 천국의 상급에 대해서는 별로 기대를 안 합니다.
왜 그럴까? 라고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성경에 상급이 뭐다 이렇게 딱 부러지게 표현한 구절들이 별로 없어요. 그냥 상급이라면은 뭐 면류관, 장차 누릴 영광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 아주 구체적으로 그 상급이 뭐다라는 것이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게 잘 모르니까 기대하는 바가 적은 것이죠. 여러분, 왜 성경에는 상급이 이거다라고 명확하게 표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세계는 우리가 사는 이 공간에다가 시간을 합쳐서 4차원의 세계죠. 하지만 우리가 영원히 누리게 될 천국에서의 그 삶은 우리의 과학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고차원적인 세계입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아주 높은 초자연적인 세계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4차원의 생각과 경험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상급에 대해서 이런 하나님 나라 이야기하면 이해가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상징적으로 계시록에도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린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이 겪었던 경험 가운데 대표적인 뭡니까? 아이들이 점점점 자라가고 막 호기심이 생기고 그러면서 부모에게 막 뭐든지 자꾸 묻습니다. 막 엄마를 막 귀찮게 하죠. 그러면 이제 대답이 딸리다 보면은 엄마가 쓰는 무기가 있죠. 뭐라 그럽니까? 크면 다 알아. 지금 그 아이의 수준으로는 아무리 설명해 봐도 이해를 못하니까 한마디로 말합니다. 네가 크면 다 안다. 그렇게 말해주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의 생각과 모든 걸 가지고 하나님께서 설명을 해주려 하지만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그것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야 그 상급이 구체적으로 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천국의 상급은 굉장히 좋을 것입니다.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거예요. 그러면 제게 누가 말할 거예요? 목사님은 가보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압니까? 예, 저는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조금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풍성하신 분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내가 기도한 것보다 더 풍성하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했잖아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그 풍성한 천국의 상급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천국 상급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는 이유는 뭔가?
우리는 천국 상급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는 좀 유치하다, 수준이 낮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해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천국 상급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사복음서에 보면은 이 천국 상급에 대해서 결코 예수님께서 비하하거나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천국 상급을 장려해 주시고 그것을 기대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오늘 우리가 본 이 마태복음 5장은 천국 산상수훈의 말씀이잖아요. 그 많은 말씀 가운데에서 상에 대해서, 상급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많은 말씀을 하십니다. 대표적인 그 11절 12절을 봅니다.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기뻐하고 즐거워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그 상급이 있으니까 너희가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좀 힘들더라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너희의 상급이 너무너무 클 것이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 아, 예수님, 저는 뭐 괜찮아요. 저는 뭐 상급 없어도 뭐 그냥 천국에 가는 것만으로도 저는 막 괜찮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예수님을 무안하게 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생각해 보십시오. 천국에서 상급을 주실 때에 상급을 주시는 하나님이 더 기뻐할까요? 상급을 받는 우리가 더 기뻐할까요? 하나님이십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뭔가 이렇게 해줄 때에 자녀들보다 사실은 부모가 더 기쁜 겁니다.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일을 맡겨주신 것은 천국의 상급을 우리를 보상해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달란트 비유가 나오잖아요. 어떤 주인이 종 3명에게 한 달란트, 두 달란트, 5달란트를 주고 떠납니다. 그랬더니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게 합니까? 그 달란트를 땅에다가 딱 묻어두고 그냥 그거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애를 썼죠. 그러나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심히 나가서 노력해가지고 몇 달란트를 남깁니까? 2달란트. 5달란트 받은 사람 몇 달란트 남깁니까? 5달란트. 전혀 모르는 것처럼 알고 계시는데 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놀랍게도 5달란트 남긴 사람은 2달란트 남긴 사람보다 2배 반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2달란트 남긴 사람이나 5달란트 남긴 사람이나 주인이 칭찬하는 말은 다릅니까? 똑같습니까? 똑같습니다. 어떻게 칭찬합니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너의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 보상에 대해서 칭찬하는 말은 착하고 충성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충성이라고 표현된 단어는 신실함입니다. 신실. 신실의 뜻이 뭐죠? 약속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번 말씀해 주신 것 반드시 지키시고 응답해 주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확신이 왜 가능합니까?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책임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우리의 감정에 있다면 우리 얼마나 불안합니까? 지금처럼 예배 드리는 이 시간에는 내가 마치 구원받은 것 같은데, 내가 집에 돌아가가지고 막 다른 사람을 싸우고 자녀들하고 부부 싸움하고 일어나면 내 감정이 막 흔들려가지고, 아, 이거 내 구원 못 받은 게 아닌가? 아닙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책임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흔들리지 않는 것이고, 신실한 하나님이 우리의 상급을 책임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상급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당장 열매가 없어도 계속해서 신실하게 섬겨가는 것, 그게 바로 충성이요 신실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신실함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김하중 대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사진에 나온 분인데요. 저분이 우리나라에 중국 대사로 나간 사람 가운데서 최장수 대사, 7년 1개월 동안 중국 대사를 하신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대통령으로부터 중국 대사로 임명을 받고 자기가 나갈 때 두 가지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맞다, 내가 대통령의 권한을 가지고 나아가는 특명 정권 대사다, 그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나는 하나님께서 중국에 보낸 하나님의 대사다. 그래서 그 사람이 책을 썼습니다. 하나님의 대사라는 책, 바로 저 책이죠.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의 대사라는 이러한 사명감을 가지고 그는 이 대사의 일을 잘 감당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깨달은 것이 뭐냐 하면은, 내가 출장 보냄받은 대사로서의 그곳에 갔기 때문에 출장비도 다 보내주고 내가 모든 것 다 할 수 있는 거 다 채워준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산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먹을 거, 입을 거, 또 자녀 교육시키는 거 여러 가지 염려 근심이 많잖아요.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출장 보냄받은 자라는 분명한 사명의식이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 땅의 출장을 책임지시고 그것을 보내주시는 하나님을 반드시 믿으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이 출장비 같이 책임져 주시고 우리는 살아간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가 조금 지칠 때가 있어요. 헨리 C. 모리스라는 선교사가 있는데요. 이분은 아프리카에서 40년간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하고 이제 그 아프리카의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몸도 좀 아프고 그래서 다시 미국으로 돌아오는 배를 타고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배 안에 그 당시에 대통령인 루스벨트 대통령이 그 배에 같이 탄 거예요. 이분은 아프리카에 사냥 갔다가 돌아오고. 그런데 배가 미국 항구에 내리니까 빵빠레가 울리면서 군악대가 막 하면서 이 대통령을 그 사람들이 막 환영해주고 막 꽃다발 주고 하는데, 자기는 아프리카에서 40년간 사역하고 배에서 내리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아니하고 쓸쓸한 귀국을 경험하니까 그래서 너무 속이 상해서 아내에게 말합니다. 여보, 우리가 이렇게 40년 사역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아무도 나를 환영해 주지 않네요. 부인이 결정적인 말을 합니다. 여보, 우리는 아직 본향, 고향에 돌아가지 않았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삶 가운데서 때로는 이 땅의 삶을 살다가 사명을 감당하다가 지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인생의 삶을 삽니다. 우리가 나중에 부르게 될 찬양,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평안히 쉴 곳이 아주 없네. 걱정과 고생은 어디나 없으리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우리는 하늘나라에 돌아가기까지 여전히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본향, 이 땅에 출장의 삶을 다 마치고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으로 갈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맞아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상급을 허락해 주실 것을 믿고 남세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